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프로 7의 마이크, 그리고 마이크 어댑터, 그리고 이 어댑터를 연결해서 쓸 수 있는 이 케이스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 어댑터가 가장 고가의 제품인데 이게 지금 인터넷에서 최저가가 한 10만원? 그리고 중고나라에서 미개봉 상품이 한 9만원 정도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최저가가 24,000원? 그리고 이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7만원에서 8만원 정도 하고 있는데 이 세 가지 세트로 저는 17만 4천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제일 먼저 마이크 어댑터를 보면 일단 봉인 C를 제거를 하고요. 이렇게 USB Type C를 끼울 수 있는 공간이 있고, 그 다음에 마이크와 이 USB Type C를 끼울 수 있는 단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겼고, 여기에 이 제품을 끼워 넣어서 쓸 수 있게끔 디자인되어 있어요. 고프로를 장착하고 이제 이렇게 쓸 수 있고, 고프로는 이 부분에 넣어서 이렇게 슬라이딩 방식으로 뚜껑을 닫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이크도 봉인 라벨 실을 제거를 하겠습니다.
이렇게 마이크가 이 wind, 바람의 그 소리를 감소시켜 줄 수 있는 이 퍼와 함께 이렇게 체결이 되어 있고요. 이 퍼를 제거를 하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로데라는 브랜드가 새겨져 있고 video micro made in Australia, 호주에서 만들었네요. 그리고 여기는 warranty card가 있고 그 다음에 고정을 할 수 있는 스탠드. 이거는 핫슈 단자가 있는 카메라에는 전부 다 설치할 수 있게끔 돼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고프로 뿐만 아니라 일반 미러리스나 DSLR 카메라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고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 마이크가 필요한 이유가 뭐냐면 고프로가 5부터 그 방수를 지원하게 되면서 기본적으로 이제 다른 수트 없이 방수를 지원하게 되면서 수음이 조금 먹먹한 현상이 있는데, 그래서 이렇게 마이크를 장착을 해줘야 그 좀 깨끗한 선명의 사운드를 녹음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녹화를 하고 있는 게 이 마이크 없이 녹화를 하고 있는 거고, 조금 있다가 이 마이크를 장착해서 수음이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 한번 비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unboxing은 지금 현재 있는 이 구성품은 마이크 어댑터, 그리고 요 RODE 마이크, 그리고 이 마이크와 어댑터를 연결할 수 있는 케이스, 그리고 마이크로 녹음을 할 당시에 이런 풍절음을 감소시켜주는 wind shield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, 각각 이를 어떻게 조립하는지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4분의 1 그 삼각대 체결할 수 있는 볼트 구멍이 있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런 핫슈 단자가 있는 모든 카메라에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핫슈 단자에 넣고 이렇게 돌려주면 단단히 고정이 되고요. 생각보다 여기가 좀 찰랑찰랑하고 움직이네요. 고정이 잘 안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이크 어댑터는 여기 케이블 먼저 넣어주고, 이게 플라스틱 사출이 좀 마감이 퀄리티가 좋아서 유격 없이 단차도 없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딱 잘 맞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연결해 준 다음에 이제 이 마이크와 고프로를 이 잭으로 연결해 주면 되고, 그리고 바람이 심하게 부는 날은 이 windshield를 그 후기를 보니까 요 부분이 고프로 이제 광각이다 보니까 요 부분이 이제 나올 수도 있어서 이거를 이제 떼고 쓰신다는 분들이 있는데, 바람 소리뿐만 아니라 이게 잡음을 좀 없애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이거는 당분간은 한번 써보고 그 차이점을 좀 확인을 해본 다음에 제거를 하고 쓰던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이고, 이제 여기 고프로를 넣어서 조립을 한 다음에 제 목소리가 어떻게 녹음이 잘 되는지 확인해. 네, 지금 이제 고프로에 마이크를 정상적으로 장착을 하고 이제 녹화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소리가 좀 바뀐 것 같나요? 저도 이제 녹화를 하고 이제 편집을 하면서 확인을 좀 해봐야겠지만 아무튼 제가 딱 이렇게 이 케이스에 나와 있는 거대로 세팅을 하고 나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요 지금 중국에서 만든 케이스인데 생각보다 플라스틱 사출물의 이 퀄리티가 좋네요. 단차도 딱 맞고 거의 공차 없이 고프로를 체결했을 때도 공차가 없었고, 이 마이크 어댑터를 연결했을 때도 이 공차 없이 조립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좀 이 제품 구매할 때 특이했던 게 이 고프로랑 마이크 어댑터를 연결된 모습까지는 제가 이해를 하겠는데, 이 제품에서부터 이미 요 마이크를 지금 박스 포장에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좀 대부분의 이 고프로 쓰시는 분들이 요렇게 구성으로 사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리뷰 제품들 리뷰를 할 때나 아니면은 타임랩스가 아니라 일반 영상을 찍을 때는 지금 딱 요렇게 보는 요 세팅대로 지금 제가 고프로를 쓰기 때문에 마이크를 연결해서 항상 쓸 거고, 그리고 이 마이크는 일반 DSLR이나 <clears throat> 미러리스 카메라에도 연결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제 다른 카메라에도 연결해서 종종 가끔은 동영상을 촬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일반 유튜브 업로드용 동영상을 만들 때나 브이로그 영상을 찍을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이 고프로 마이크 어댑터 그리고 마이크 이 케이스까지 리뷰를 마칠 거고요. 일단 영상은 유튜브에 올리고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어떤 디테일이 좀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